진짜 체력이 쉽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근데 마음까지 하는 언니들도 있어요. 네.
대단하다.
농구는 가능한 게 교체 횟수가 없어. 제한이 없어. 우리는 횟수 제한이 있거든.
아, 그래요?
오, 진짜요?
우리는 횟수 제한이 있어요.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어요.
네. 감독님 보면, 감독님한테 하면 감독님. 그러니까 코치.
맞아. 빨리 빨리 바꿔달라고 이러는데 너무 힘들면은.
그래서 약간 연봉 협상할 때 내가 몇 분을 뛰었는지도 중요해요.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뛰면 어필이 되는 거예요?
아, 약간 분으로 치더라고.
전 거의 상위권이어가지고 그럼 이번에 어필 좀 많이 해봤어요.
오,
많이, 너무 많이, 네. 거의 40분 풀로 뛰어가지고.
안 나오는구나.
네, 가끔 나가서 벤치에 앉아있으면 어색해서 나 왜 안 들어가지?
단비 언니 많이 뛰셔야 돼요.
언니 힘내시고요.
내가 임농구가 뭔지 보여주겠어.
임농구.
임농구가 너네를 뛰게 만들겠어요.
Ham hock, pork chops, collard greens, and polly pop. Candied yams, cornbread, and cabbage on the side. Yum, yum.
3점 슛 되게 잘하나 봐요.
스테판 이슬이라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성공률이 있고 성공 개수가 있거든요. 이제 성공률은 작년까지 3년 연속을 했고 성공 개수는 올해까지 4년 연속 하고 있어요.
한 시합 때 제일 많이 넣어본 게 몇 개예요?
공식 시합 때는 8개.
8개.
그날 그 대회.
자, 24점 낸 거잖아, 혼자.
오, 진짜 멋있다.
그럼 그런 것도 있어요? 통산 3점씩 몇 개 성공했는지 이런 것도 기록 있어요?
그런 것도 기록이 있는데 540개 대략 그 정도, 예, 그 정도 넣었고 그리고 지금 1위가 1014개 지금 부산에 이제 코치님 하고 계신 변연아 선배님 그걸 깨는 게 지금 제 목표인데 깨는
기록.
이런 거 보면 좀 부럽긴 해요. 뭔가 하나의 기록을 만들 수 있고, 근데 저는 이런 개인 기록이 딱 뭐가 딱 없어가지고.
언니 올스타 1위.
올스타 1위 하고 이제 광배자.
저는
언니는 막 패스도 해야 되고 득점도 해야 되고 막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부터 슛만 그냥 쏘면 되니까.
슛만 좀 많이
굳은 일 담당이라고 하던데.
그치, 그치. 아, 떨어지긴 해요. 네.
본인의 응원가 같은 것도 있어요?
아, 맞아. 응원가.
있던데 음악 그 출전할 때 노래 나오던데.
뭐예요?
이번엔 저 노래를 불러야 하나요?
언니는 만든 거예요?
너무 만든 거야. 나 지금 생각해야 돼.
자체적으로 만든 거죠?
너 해봐.
저희도 자체적으로 만든 거란데.
아, 만들어서 그 응원단에서 만들어서.
지금 가요를 하면은 돈을 내야 돼.
오빠는 불타오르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그 저작권 내야 돼.
이건데? 신안에 신안에 김단비 승리를 함께 외치 뭐냐?
그게 뭐야?
뭔지 알 것 같은데?
신안에 김단비 승리 위해 함께 외치자. 뭘 외치지?
언니가 한 번도 불러본 적은 없구나. 맨날 듣기만 하고, 그쵸?
약간 이런 노래예요. 네. 네.
약간 이런 노래? <laughs> 이런 노래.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러는 게.
나 그렇게 응원하면서 보면 <laughs>
그게 너무 재밌어요. 그 자유투 쏠 때 상대편이 쏘면은
막
이거.
이상한 하얀색 긴 풍선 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이거나 막 이렇게 부채 같은 거 이렇게 주면 이렇게 흔들어요.
그럼 두 분은 그럼 농구는 언제 시작했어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
보통은 다 그렇게 하는구나.
네, 저도 초등학교 5학년 때 약간 학교 와서 반에서 이제 여자들만 일어나라고 해요. 그러면 키 큰 애들 두세 명만 약간 부모님 번호 받아가서 약간 테스트 같은 거 하거든요. 근데 저는 막 재밌어서 한번 막 오늘처럼 막 드리블 치고 슛 던지니까 재밌잖아요. 아빠가 야구를 하시다가 그만두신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걸 아니까 막 안 시킨다고. 딸은 절대 안 시키겠다고 했는데 이제 제가 그냥 하고 싶다고 시켜달라고 했어요.
운동 안 시킨다고.
제가 키가 커서 농구 감독 선생님이 약간 스카웃을 하러 왔어요. 근데 아마 그때 배구 감독 선생님이 스카웃을 했으면 배구를 갔을 수도 있었고, 근데 그때 먼저 스카웃을 온 게 엄마가 계속
아,
해보라고.
하라고 가라고.
엄마가 농구를 좋아하셨어요?
어렸을 때 엄마가 배구를 잠깐 했었대요. 초등학교 때. 근데 그 당시에는 중학교에 배구로 가려면 키가 어느 정도 정해진 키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키에 엄마가 도달하지 못해서
못 하신 거예요?
통과를 못했구나.
못하게 돼서, 네, 통과를 못해서 엄마가 못하고, 그래서 저를 좀 대신 시킨 것 같아요.
아.
뭔가 본인의 그걸 채우기 위해 저를 이런 약간 이 한을 저한테 약간 풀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농구를 계속 하고 있게 된 것 같아요.
하늘, 맺힌 하늘.
농구 선수들은 약간 근육을 일부러 더 키우는 것도 있어요?
네, 이게 몸싸움 때문에 보여지는 것도 좀 커지면 몸싸움 하는데 더 유리하니까.
몸싸움 때문에?
근데 아무래도 국제 외국 대회 나가면 신체 조건이 좀 더 이렇게 좋잖아요. 힘도 좋고.
저희 키인 선수들도 되게 많은데 몸에 이제 탄력이 다르죠. 몸의 탄력이. 근데 싸워보잖아요.
싸워도 봐요?
아, 싸워보잖아요.
그러니까 몸 싸움.
<laughs> 몸싸움. 막 저렇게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막 몸싸움.
네? 네?
뭐야, 몸싸움 하다 보면 흑인이 셀 것 같은데 백인 힘이 훨씬 좋아요.
아, 진짜요?
네.
신기하다.
흑인들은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는 힘이 좋은데 백인들은 이제 버티는 힘이 너무 좋아서 아무리 저희가 밀어도 안 밀려요.
아, 이게 좀 다르구나.
약간 바닥에 뿌리 내린 느낌으로 <laughs> 바닥에 막 하는데
아, 이게 딱 둥지를 텄구나.
박아놓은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laughs>
안 밀리는구나, 여기서.
우와. 단비 언니가 나 막는 거랑 언니 막는 거랑 다른 약간 그런 느낌이겠다.
맞아.
어?
아니지. 네가 나를 막는 거겠지.
막을 수가 없는 그런 거요?
힘이 다르지.
<laughs>
근데 우리가 농구 선수 봤을 때는 키 작은 농구 선수 있는데 작다고 해서 우리 생각해 기준이 아니던데?
아니, 중계를 보는데 가드 선수들이 엄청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저 선수 엄청 작네 하고 실제로 봤어요.
맞아. 커.
그랬더니 185래요.
188.
그냥 그 큰 사람들이랑 있으니까 작아 보이는 거지.
180, 180 그거.
근데 여자 선수들은 작은 선수들도 있잖아요, 좀.
60대 초반인 선수들도 있고 근데 65 정도 되는데 경기를 많이 뛰는 선수들도 꽤 있어요. 대신 엄청 빠르고.
약간 1번, 2번 포지션 선수들.
우와.
부상도 되게 농구는 많잖아요.
저는 부상이 진짜 진짜 없는 편이에요.
진짜 보통은 일을 하다가 코 많이 깨져서 코 수술 많이 하잖아. 진짜 보통은 일을 하다가 코 많이 깨져서 코 수술 많이 하잖아. 이빨아 이런 거.
세련이 저 보세요.
응? 아니 물어보는 거야.
아, 제가 했거든요.
했어?
네.
<laughs> 도둑은 제발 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괜히.
아,
그거 물어본 건데.
너무 인위적인 게 티나니까. 저는 머리에 맞아서 부러졌어요.
아, 이렇게?
이게 제가 뒤에 있었고 이 선수가 공을 잡는다고 뒤로 하다가 뒤통수에 코를 맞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부러져가지고 코피도 안 났어요. 완전 부러져가지고 코피 나오는 것까지 막아버렸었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부러지고 또 팔꿈치에 맞아서
아팠겠다.
또 부러졌어요?
부러지고 네, 한 3번 부러졌었어요.
그 약간 농구 선수들은 그래서 핀 같은 것도 제한이 있어요. 어느 정도.
국제대회는 핀 자체가 아예 안 되고요.
아예 안 돼요?
아예 헤어밴드 아니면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스프레이로 다 고정을 시키고 하고 국내에도 여기 옆에 같은 경우에는 또 얼굴을 긁힐 수가 있어서 여기도 사실 실핀은 안 되고 똑딱핀까지는. 예.
똑딱핀. 우리는 엄청 많이 하거든.
네, 그니까.
우린 제한이 없어.
너네도 엄청 많이 하지 않냐? 실핀?
우리는 실핀 막 한 30개씩 꽂지. 왜냐면 우리는 공중에서 돌아야 되니까.
고정을 해야
손톱은?
아, 손톱은 긴 걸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 짧은 걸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 이건 진짜 자기 취향.
아하. 농구하면서 슬럼프 온 적 있어요?
약간 고등학교 때는 학교 다닐 때는 사실 우승을 하면은 다 잘할 것 같고 막 약간 좀 이렇게 어깨 몇 개 좀 올리잖아요. 근데 그 상태로 이제 프로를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막상 언니들이랑 부딪혀 보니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제가.
그 프로의 벽을 약간 느낀 거구나.
근육은 하나도 안 생기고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 그냥 막 언니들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프로가 딱 되는 순간 그 분위기도 그렇고 보는 시선들이 달라지니까 그런 거에 대한 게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하지. 그래서 한 다들 보니까 또 올라오면 한 1, 2년? 2년 정도는 하고 그러고 점점점 이젠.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저희도 그렇고 농구도 그렇고 대학교를 안 거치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 바로 프로로 올라와 버리니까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처음에 약간 좀 적응할 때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시즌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연차도 좀 이제 고참 나이에 속하고 에이스이고 또 팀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많아.
저는 막 리바운드나 어시스트 다 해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다음 게임 때 이거를 못하면 어떡하지? 이걸 못하면 팀이 지는데 나 때문에 팀을 지게 할 수는 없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미리.
그냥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매 시즌마다 와요?
네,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어떤 식으로 또 극복은 하는 거예요?
근데 시즌이 또 길다 보니까 길어서 좋은 점은 자연스럽게 좀 사라져요.
아, 그러니까 계속 하니까.
그 부담감이 자기가 너무 힘든데 참고 가는 거지. 그러다가 한해 너무 집중돼 있으면 잊거든. 그런 거고.
은퇴는 언제 할 생각인데요?
제가 생각한 나이가 있어가지고 네, 그때 은퇴를 하고 그때는 이제 아이를 가질 생각이 있어요.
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작전을 짜야 되는 거야?
단비 언니가 하라는
작전? 작전 뭐가 필요해? 그냥 하면 되지.
그 막 사인 있잖아요. 막 가드들이 공을 이렇게 가지고 가면서 막 이런 사인을 해요.
네.
막 뭐
막 이렇게 머리를 터치한다. 그러면은 너는 어디 가고 너는 어디 가고 이런 사인이 있어.
그럼 누가 골 넣고 뭐 어떻게 패스해서 누가 골 넣고?
우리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보이는 누가 지금 앞에 가 있어 던져주고 그러는 거지.
그런 거를 약간 팀끼리 잘 짜가지고 될려나 모르겠다.
맞아요.
즐겨봐 E채널.